안녕하세요, 제이스봉입니다. 오늘 제가 잡을 몬스터는 격앙라잔입니다. 뭔가 저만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반 라잔보다 훨씬 재밌고요. 패턴 대응하는 맛도 있고 또 딜타임도 오히려 더 많은 것 같고요. 네, 정말 재밌어진 라잔입니다. 격앙라잔입니다. 어떻게 잡는지 일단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세팅을 사각깎기에 아주 특화된 속성 손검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칼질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뎀프시롤 이렇게 피해 주시고, 자, 쿵쿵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그냥 살짝만 옆으로 물러나주면 되죠. 그러니까 벌써 분노 상태가 되어버렸네요. 자, 피해주고 회전 돌진이라고 할까? 저것도 살짝 이렇게 피해주면 좋고요. 뎀프시롤 촉! 또 backstep 하네요. 브레스 유도성이 진짜 좋습니다. 브레스 쏘기 직전에 이렇게 회피를 해주시면은 쉽게 피하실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 점프 뛰어서 브레스, 요것도 몸 안쪽으로, 라잔 쪽으로 가면 되고요. 요거는 라잔이랑 딱 붙으면 오히려 안 맞습니다. 쫄지 말고 바로 앞으로 가는 것도 괜찮아요. 정 무서우면은 옆으로 돌아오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아, 요거 아쉽다. 이거 가드 안 됐었으면은 방금 이 팔찍기 있죠? 요 패턴에 멸승공격을 쓸 수 있습니다. 조금 아쉽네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body press. 멸승공격 쓰기 좋고요. 오케이, 격앙 상태 넘어갑니다. Body press. 자, 피를 좀 채워놓을까요? 무서우니까. 요거 좀 바뀝니다. 격앙 상태가 되면은, 이런. 격앙 상태가 되면은 뎀프시롤 이후에 캔슬하고 저렇게 손찍기가 나옵니다. 요것도 바뀌었죠. 잡기 공격 이후에 헌터를 안 잡으면은 요렇게 돌을 뽑아다가 던집니다. 오, 굉장히 후딜레이가 기네요. 나이스. 격앙 상태 풀어버렸고요. 프리 딜은 여기 앞다리 앞에서 사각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폭풍공격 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오늘은 세팅이 세팅이니만큼 사각기를 좀 더 많이 써보도록 할게요. 자, backstep, cancel, 찍는 거 멸승공격 정확하죠? 기절이 온 것 같습니다. 또 free deal 타임. 사각깎기 딜이 정말 엄청나긴 하죠. <laughs> 오케이. 이야, 요렇게 또 벌써 풀어버렸습니다. 이게 분노 상태에서, 그러니까 격앙 상태가 넘어가기 전에도 분노 상태에서도 머리에 딜을 많이 넣으면은 저렇게 분노가 해제되면서 저 대경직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예리도를 위해서 수돌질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 자, 뭐 하는지 봅시다. 브레스 살짝 피해주고 사각기 다시 들어갈게요. Body press 피해주고요. 쿵쿵따 살짝 피해주고 다시 달려 들어가서 사각깎기. Backstep, backstep 피해주고요. 뎀프시롤 한 다음에 땅찍으로 옵니다. 요거 멸승연격. 요거 위치 잘 잡으면은 손이 아니라 머리에 데미지 들어가는 것 같았는데 좀 약간 잘 모르겠어요. 뭐 어쨌든 이렇게 좀 머리 쪽, 머리를 때린 건지 앞다리를 때린 건지 모르겠지만 프리 딜 열심히 넣어줘 봤고요. 뭐 하는지 봅시다. 쿵쾅. 저는 무서워서 옆으로 이렇게 도망왔습니다. 제 생각에는 쉴드 범프로 그냥 빠르게 따라붙어도 될 것 같기는 한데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걸로. 자, backstep cancel 찍으러 와요. 그렇죠? 이렇게 대응해 주시면 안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backstep 피해주고요. 때리고 찍으러 오는데 격앙 상태를 해제시켜버렸네요. 좋습니다. 또 프리 딜 타임 가져보겠습니다. 그쵸? 이게 한손검으로 그 패턴들 대응하는 맛이 정말 좋아요. 이렇게 때리다 보니까 또 용조종이 왔네요. 일단 이 부분은 좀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조종 끝났습니다. 바로 또 사과깎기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얘 좀 특이하게 이렇게 용조종 끝나고 밧줄벌레 저 남아있는 거를 그냥 다 뜯어버리더라고요. 오히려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자, 엉덩이 열심히 때려줄게요. 엉덩이라도 때리는 게 좋죠. 격앙 상태 들어왔는데 벌써 포획 찬스. 어우, 나이스. 어우, 방금 backstep 하려고 했었었는데 가드가 됐네요. 자, 바로 포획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격앙 상태 됐을 때는 마비 함정 안 먹으니까 구멍 함정으로 깔아주시면 돼요. 자, 똥폼 잡으면서 싹 걸어 나오면서 마무리. 오케이. 그렇습니다. 오늘은 한번 격앙라잔을 잡아봤습니다. 한손검으로 대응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정말 정말 재미있는 몬스터라고 생각해요. 질리도록 말하네요. 그죠? 반복된 말씀 죄송합니다. 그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